김영삼, 그리고 신민주공화당 총재 김종필, 우리 세 사람은
이의가 있으면 반대 토론을 해야 합니다. 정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설득이 없는 회의가 어디 있습니까? 토론과 설득이 없는 회의도 있습니까?
당선 확정됐습니다.
십육 대 총선에서 영남, 특히 그 중에서도 부산 경남 지역에서 출마할 결심을 밝혀드립니다. 그리하여 우리 시대 최대 과제인 지역 갈등을 해소하고 동서통합과 화해를 이루려고 합니다.
지역 감정을 조장하는 게 죄악이라는 걸 모르지는 않을 텐데 또다시 지역 감정을 노골적으로 자극한 한 후보가 있습니다. 이렇게 하는 게 당선되는 길이라고 믿기 때문일 겁니다.
지난 이 일 부산 북강서을 지역의 합동연설회장입니다. 민주당 노무현 의원의 연설이 끝나자 곧바로 한나라당의 허태열 후보가 단상에 올랐습니다. 허 후보는 먼저 청중들을 향해 요즘 살림살이가 나아지신 분이 계시면 손을 한번 들어보라고 말했습니다. 몇 사람이 손을 들자 허 후보는 혹시 전라도에서 오신 것 아니냐고 되물은 뒤 곧바로 허 후보의 준비된 지역감정 발언이 터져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전라도 사람이 주축인 새천년 민주당에서 이 영남 사람이 대권주자 되겠다는 것부터 참 웃기는 이야기 아닙니까?
야, 허태희! 전라도 이야기 아니면 할 거 없나? 지역 갈등 하지 말아요.
노무현 어째 이긴등겨? 여론조사. 이거는 한나라당을 해야 되는데 뭐 실제 이게 하지 마세요. 한나라당 해야 돼 우리 부산은.
한나라당 찍습니다. 우리 한나라당을 찍어야 이 발전이 됩니다. 발전이 되나 안 되나 막 찍어야지. 똑같은 사람이라도 찍어야지 뭐 누가 찍어 죽깁니까 그러면.
뭐라고 말해야 되지? 할 말을 잊어버렸는데.
<laughs> 예. 여러분, 혼자서 말을 하려고 하니까 말이 막혀서 잘 안 나옵니다. 여러분, 종로 국회의원이라고 알아주고.
집 가까운데 작은 비석 하나 세워라. 봉화를 찾아 내려갈 때부터 죽은 다음에도 이 지긋지긋한 지역 구도를 극복하는 데 기여하고자 하는 그의 애절한 호소였습니다. 지금도 그는 봉화에 누워 지역 구도의 해체를 부산 시민 여러분 그리고 전국의 국민 여러분께 간절히 호소하고 있습니다. 그는 그의 삶을 운명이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는 모든 것을 끌어안고 몸을 던졌습니다. 그가 남긴 운명, 그것은 나로서는 이렇게 나쁜 환경 속에서 할 수 있는 모든 노력을 다했다. 이제 남은 숙제는 당신들이 해주면 안 되겠느냐 라는 간절한 호소였습니다.